어, 한 주일 잘 지내셨습니까? 어, 이 코로나가 이 미국에 점점 더 극성을 부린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사히 우리 오늘 안식일에 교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어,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지난 사월에 그 뭐야 그 회전톱 있죠. 회전톱에 손을 잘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웬만하면 보통 이제 글루로다가 다 해결하는데 그 정도 수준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그 빌리한테 쫓아가서 이렇게 꿰맸는데요. 그 흉터가 이렇게 남았어요. 그래서 이쪽 이만큼이 감각이 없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만져보니까 피부 끝에 약간 감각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한 게 뭐냐면 우리가 죄를 질 때도 한 번의 그 실수라 할지라도 그 죄로 인해서 그 감각이 다시 회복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지내면서 우리가 그 죄에 대한 문제를 이렇게 무심결에 지날 수 있는 그 그런 죄들, 그런 것까지라도 잘 살피시길, 에, 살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에, 광고를 좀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혹시 그 이 교과 공부에 대해서 인터넷이나 카톡이나 그 스카이프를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밖에 종이를 준비해 드릴 테니까 거기에 본인들의 이름을 적으셔서 교사까지 정하셔가지고 그렇게 그 뭐 카톡이나 스카이프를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오늘은 어, 박형종 목사님께서 순서를 써주실 건데요. 어, 제목은 전도의 이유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 어, 큰 은혜 나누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기 동안에 전도법, 전도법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여기 총 주제는 여기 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는 기쁨이라. 그런데 원교재는 이게 부교, 부제입니다. 부제, 부제목이에요. 원제목은 Making Friends for God. 여러분 두 장 한번 넘겨보세요. 그 두 장. 육 페이지 보세요. 육 페이지. 교과서 가지고 오셨어요? 육 페이지 보면 하나님을 위해 친구를 사귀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것도 번역 좀 잘못했어요. Making friends for God이거든요. Making friends with God은 사귀는 거예요. 그러니까 making friends for God은 하나님을 위해서 친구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달라요. Making friends with God. 하나님으로 더불어 친구가 되라. 그게 첫째지. 그 정로의 계단입니다. 정로의 계단과 같이 주님께로 나가는 계단입니다. 하나님과 어떻게 교제하느냐? 그러면 친구가 되지 않았어요? 친구가 되는 것도 다른 친구가 도와주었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역사하시지만 여러 방법으로 하나님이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접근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친구가 됐는데 에녹처럼 굉장히 밀접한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어, 예수의 제자들처럼 친구가 됐다가 예수께서 친구라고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에는. 그러나 친구가 부인한다고 베드로가. 맞아요. 그러니까 친구도 그 질이 여러 가지라고. 여러분은 어느 수준에 있는 친구입니까? 아, 친구라고 해서 백 퍼센트 친구가 된 사람도 있고 한 팔십 퍼센트 된 사람도 있고 오십 퍼센트 된 사람도 있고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빈들빈들하는 친구도 있다고. 자, 나는 어느 시점에 있는 친구인가? 날마다 자기를 점검해야 돼요. 그런데 Making friends with God. 여기 번역하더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친구를 사귀라, 하나님과 사귀라 말이에요.
제목은 이게 아니라고. 하나님을 위해서 친구를 만들라. 그러면 내가 친구가 되었으면 내가 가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붙여주는 거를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를 잘해서 하나님과 친구가 되게 하느냐, 그 공부입니다. 이번 한 기 동안에. 자, 여러분 넘겨보세요. 책도 안 가져오셨나? 요사이 공부를 안 하니까 책을 안 가지고 다니니 정상인지 몰라요. 자, 여기 팔 페이지 보면 첫째 과목은 뭐든지 철학이, 철학이 서야 돼요. 왜 전도하느냐, 그거부터 알아야 돼요. 철학입니다. 철학이 중요하다고. 출발은. 왜 내가 일을 하느냐 알아서야 알면 하는 일에 힘을 더 냅니다. 여러분 왜 전도하셔야 돼요? 왜 여러분이 전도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친구를 만드는 사람이 돼야 되느냐 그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이거 공부하다가 말이죠, 내가 이 가르칠 자격이 없다 생각했어요. 내가 하나님과 굉장히 친해져야 이 과목이 살아 움직이지. 아, 빈들빈들하는 신앙에 아시겠어요? 어? 아무 나, 다른 사람 뭐 친구 만들 것도 별로 없고, 뭐 내 아내가 와 밤낮 뭐 밥 먹고 왔다 갔다 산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뭘 내가 남에게 친구를 만드는 것을 가르치는 거야. 생각해봐서. 그러나 하나님과 할 수 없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다르시죠? 저도 어떤 때는 막 마음속에 동기가 중요하잖아요. 동기 유발. 동기는 뭡니까? 동기는 사랑입니다. 사랑이 격발해서 움직이는. 아, 그렇게 해야 친구를 만들 수 있어요. 내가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것은 친구를 제대로 못 만듭니다. 나 같은 사람밖에 못, 못 만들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 이기적인 사람으로 가득 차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교인들 많이 얻었다고 뭐 침례 몇 명 받았다고 말이에요. 인간 자랑이지. 그런 친구 만들어 봤댔자 바람만 불면 낙엽처럼 떨어져 나갑니다. 우리가 다 잘 알아요. 만들어도 진짜 친구를 만들어야 돼요. 목숨을 예수께 바치는 사람. 맞습니까?
자, 이번에 다시 우리가 내가 어떤 친구인지 알고 한번 옳은 친구가 되도록 합시다. 하나님의 진정한 친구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진정한 친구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하고 진정한 친구면, 결혼하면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이용할까? 그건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얼마나 봉사할까? 그때 친구가 되는 겁니다. 부부간에 친구 아니에요? 예수님과 친구 아닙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용하십니까? 여러분이 예수를 사용하십니까? 아주 달라요. 하나는 친구, 하나는 가짜입니다. 여러분이 성령을 지배하려고 하십니까? 성령 뭐, 적당 성령을 이용하려고 합니까? 성령이 여비로 여러분을 지배하십니까? 아주 다르다고. 아주 다르다. 한 사람은 완전히 이기적인 사람이에요. 한 사람은 완전히 성령의 지배 아래 들어갑니다. 내가 이 생각하다가 갑자기 욥이 생각이 났어요. 아, 욥 그 사람은 하나님 진정한 친구 아닙니다. 완전히 이기적입니다. 하나님이 많은 재물을 주시니까 친구인 척 하지, 계명을 순종하지. 만일 그에게 축복을 거두면 그는 완전히 이기적인 사람으로 전락할 겁니다. 하나님 품성을, 하나님 사랑인데 진정으로 사랑하는 동기로 사는 사람 이 세상에 절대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은 불가능입니다. 마귀가 하나님을 조롱했어요. 그런데 무슨 구속의 계획이니? 그래, 구속의 백날 세워봐. 전부 이기적이란 말이야. 전부 다. 참말로 변하는 사람이 뭐냐? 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욥이요. 욥 하면 축복 거둬봐요. 그가 진짜 진짜인지 아닌지 가짜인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증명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한번 해보라 그랬어요. 그래 죽이지는 말고 해보라니까 자기 모든 재산, 자녀들 다 없어졌어요. 그때 욥이 어떻게 하냐. 온 하늘이 내려다보고 있으니까 욥이 뭐라 그래요? 그 유명한 말씀 한 거 있습니까? 일장 뭐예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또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그러니 말이에요. 사탄이 졌다고.
욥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래요. 아, 예수님이 그런 사람 못, 못 만들려면 이 땅에 그런 사람 못 만들, 못 만드신다면 예수님 십자가에 괜히 돌아가셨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막 돌아가지고 죽으시면서 전부가 이기적인 사람으로만 가득 세상을 채우면 예수님 왜 돌아가셨어요? 그건 구속의 계획의 실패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우리가 비판하지 말자고. 나만이라도 욥 같은 사람이 되기로 결심합시다. 나만이라도 사랑으로 격발되는 이기심으로 아니고, 교회를 이용하는 거 아니고, 교회 직분들 보면 자기가 원하는 직분 같으면 예 하고 받고, 목사도 알았을까 그러면 안 가요. 절대 안 가요. 예? 엘에이에 어느 교회 오라면 아, 하나님의 뜻이라고 간다고. 그리고 좋은 데 아니면 절대 안 갑니다. 완전히 이기적이라고요. 그런데 무슨 예수를 닮았다고 그래요? 무슨 예수의 친구라고 그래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평신도고 사역자고 참말로 변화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진정으로 교제하면 변화될 수 있습니다. 변화되면 친구를 만들 수 있어요. 남에게 가서 그때까지는 친구 만들려고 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도 자기 같은 사람 만들 테니까 하는 것도 곤란하다고. 여러분, 제가요 아침마다 가는 코스가 있는데 옛날에는 뭐 한 시간 반씩 걸었는데 요새, 요새는 한 삼, 사십 분만 하고 맙니다. 사십 분 이렇게 가면요, 어느 잔디밭에 푯말이 붙었어요. 푯말. 왜 선거 기간에 트럼프를 지지한다 뭐 푯말 붙은 거 있잖아요. 푯말 붙었는데 뭐라고 푯말이 붙었냐? Love is why. 사랑이 그 이유다. 이야, 이게 바로 오늘 내가 공부하는 어, 내용을 말하는구나. 사랑이 이유다. 왜 당신 왜 그렇게 삽니까? 사랑이 이유다. 나 사랑하기 때문에. 아시겠어요?
당신 왜 그렇게 생애합니까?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사랑은 내가 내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겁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나의 사랑은 없습니다. 나는 이기적이라고. 내가 사랑한다는 게 아니라 사랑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겁니다. 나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자신을 갖다 맡기는 겁니다. 그러면 사랑이 흘러가요. 그런 사랑이라야 진정한 사랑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선교는 우리의 선교는 없습니다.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또 주시고 또 주시고 종이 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일 밑바닥까지 내려오셨어요. 여기에 사랑이 있으니 그랬어요. 그럼 우리 그걸 감격해가지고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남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자기에게서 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우리 인간의 선교는 없습니다. 그건 전부 가짜입니다. 선교는 모두가 다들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하나님이 선교하시는데 내가 감격해가지고 하나님께 자신을 맡겨가지고 선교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부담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부담이, 내가 무슨 그 사람을 변화시키자. 내가 뭘 변화시켜야 자기도 변화시키지 못하는 주제. 여러분, 나는 육십육 년, 육십육 년 믿었는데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만 깨달았어요. 오, 교회 수십 년간 다니고 온갖 공부 다 한 사람, 이기심으로 가득 찬 사람 많죠. 예? 전부 이용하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 다 됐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하고 끝내야지. 다 할 수는 없어요. 자, 일요일 뭐라 했어요? 일요일에 보세요. 전도의 이유, 왜 전도하느냐? 다섯 가지 있어요. 다섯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내가 전도하느냐 그 말이에요. 첫째, 구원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내가 도구가 돼서 하나님이 세상을 막 사랑하시는데 내가 자신을 맡겨가지고 감격해서 맡겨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아시겠어요? 예. 하나님이 사람을 영혼 구원하시는데 내가 자신을 맡겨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겁니다. 보다 더 많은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기회가 많으면 많을수록 제공하는 그 통로가 순결하면 순결할수록 그 감동을 받고 옳은 교인이 됩니다. 그 사람이 이기심으로 가득한 교인이라면요, 치며 끼면 안 되는 것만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같은 사람 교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 변화되지 않은 사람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겁니다. 교회는 힘이 없어요. 하나님의 선교에 하시는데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왜 선교하느냐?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 사람에게 기회, 기회가 많아야 되는 겁니다. 감화, 감화를 받도록. 그 선교의, 선교의 첫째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예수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 연애하는 사람, 그 남자가 뭘 좋아하느냐 하면 남자 좋아하는 거 선물도 사주고 다 하잖아요. 남자 듣기 좋은 말만 편지도 하고 막 온갖 일을 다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보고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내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 왜 전도합니까? 예수가 전도를 제일 좋아하시기 때문에 얼마나 좋아하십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회개할 거든 아흔아홉을 인하기보다 그 한 사람을 인하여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나? 하나님은 기뻐 못 견뎌요. 그 스바냐서 보면 어, 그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사랑으로 넘쳐 흐릅니다. 너무 귀여워요. 믿음 있는 사람 보면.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십니다. 저 양이 한 마리 없으니까 구십구 마리 있으면 되지. 한 마리 그거, 그거 뭐 없어져도 괜찮아요. 언니라 까불더니 왜 어디 가서 뒤어져라. 그렇게 아니잖아요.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찾아가지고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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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찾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찾으면 메고 죽은 시체를 가져오거나 메고 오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 찾았는데 죽지 않았어요. 그래 메고 집에 와서 막 살리는데 잃었다가 양을 찾았다. 다 와서 나와 함께 기뻐하자.
그리고 누가복음 십오 장 보면 집안에서 은전 잃어버려가지고 막 썰고 썰고 해서 찾아가지고 그는 교회 안에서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아까 거는 교회 바깥으로 나가서 타락한 사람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 잃어버린 사람 얼마나 많은지 압니까? 화이부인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 잃어버렸어요. 보면 변화되지 않았어요. 하나님 사랑 모릅니다. 진정한 변화 모릅니다. 의심합니다. 성경도 잘 안 읽어요. 잃어버렸어요. 교회 안에 진정으로 변화된 사람 좀 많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잃어버린 사람, 그 사람을 도와줘야 돼요. 저 사람 도움 필요한 거 압니다. 내가 영적으로 변화된 사람은 다른 사람 교회면 저 사람 영적으로 도움이 필요하다. 그 사람 어떻게 너 도와줄까? 영적으로 힘을 줄까? 결국 그 사람을 교회 안팎으로 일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도구가 됐어요. 그래서 은전을 도대체 찾았어요. 교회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이런 은전을 찾았다. 그리고 마지막에 탕자의 비유 보면 다 기뻐하는데 교회 전통적인 교인, 바리새적인 교인, 교회 오래 믿은 교인 기뻐 안 합니다. 그렇게 기뻐하는 사람, 교회 경쟁자 생길까 봐 겁난다고. 아시겠어요? 그런 거 많습니다. 정치적으로만 생각한다고. 그러다 기뻐 안 해요. 큰 형님 그 타락 안 한 것 같지만은 제일 많이 타락한 사람입니다. 교회 안에서 제일 예수를 덜 닮은 사람이 큰 형님이에요. 그건 치명적이에요. 불치예요. 그 형님은. 그만 기뻐 안 하고 다 기뻐합니다. 다 기뻐해요. 다. 교회 안에 오래 믿은 사람, 그 사람들 진짜 문제예요. 참말로. 그 사람들 기, 기쁨이 없어요. 종교에 감격이 없다고. 모두가 다 기뻐하는데 자기만 화가 나가지고 말이야. 나는 이렇게 많이 했는데 말이야. 자기 행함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생각 안 합니다. 활동이야 많이 하지. 활동이 우리 구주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동기를 보신다고. 하나님은 일의 양을 안 보십니다. 하나님은 동기로, 어떤 동기로 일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시간이 다 됐네요. 아이고. 자, 우리가 왜 선교합니까?
내가 나눔으로 내가 자라게 됩니다. 그렇죠? 내가 나눔으로 성장한단 말이에요. 계속적으로 성장해요. 나누지 않으면 성장 안 합니다. 두 호수가 있는데 요단강 저 아래는 사해요. 위에는 어, 뭡니까? 갈릴리 호수. 갈릴리 호수로 사해에서 물이 막 들어와서 그 다음에 흘러, 흘러보내는데 그 안에 말이요, 생기가 도는 물이 있고 말이죠. 이런 고기들이 어장이 좋아요. 그런데 내려가서 사해로 가면 절대 안 내려보내요. 다 썩었다고 거기 가면. 여러분 사해 내가 가봤는데 몇 감지나 안 해서 어떤 사람 몇 감지 두둥실 떠 있어요. 그 소금 덩어리라고 그래요. 뭐 떠면 뭘 합니까? 그런데 나눔으로 주라! 그리하면 내가 받으리니. 연금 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열심히 헌신하고 희생할 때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배로 주신 거예요. 자, 왜 전도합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 전도합니다. 성장하니까. 왜 전도하십니까? 이유, 예수께 충성하기 위해서. 군대입니다. 군대는요, 명령에 움직입니다. 서약으로 단체를 이루었어요. 예수께서 군대를 만드시지 않아서 그래 전진하면 갑니다. 아시겠어요? 구름이 뜨면 이동합니다. 그리고 나팔 불면 다 서요. 명령에 움직입니다. 군인들을 보면요, 충성하잖아요. 나라의 충성, 충성, 충성. 밤낮 충성, 충성, 충성 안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뭡니까? 우리 예수께 충성합니다. 예수하고 언약을 맺은 사람, 약속에 의해서 만든 깡패 집단 같은데 제일 충성 많이 해요. 목숨 걸고 일하면서 깡패들. 근데 우리 군대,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에서 충성, 그래서 명령합니다. 그런 사람이 있기는. 그러면 왜, 왜 전도합니까? 예수의 명령에 복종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마지막으로 사랑이 동기입니다. 왜 사랑합니까? 왜 전도합니까? 내가 그러죠. Love is why. 내가 예수의 사랑을 너무 받았기 때문에 사랑 안 하고는 못 배겨요. 그 지경에 이르러야 우리가 참말로 그리스도의 생일에 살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번에 하나님을 위해서 친구를 만드는 일에 우리가 종사함으로 우리가 부족하지만은 우리가 노력할 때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가 더욱 훌륭한 친구의 관계에서 자라게 도와주시고 오늘의 교과에 제시된 수준대로 하나님을 위해서 효과적인 친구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비오며 이 한기 동안에 공부하는 모든 분들의 노력에 복을 주셔서 진정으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빕니다.